미국 델타항공 탑승권 사진과 함께 항공사 측의 인종차별적인 대처를 지적했던 시스타의 멤버 소유가 다시 한번 입장을 전했다고 합니다. 소유는 지난 십구 일 미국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탑승했던 델타항공에서의 불편했던 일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공개했는데요. 해당 여객기의 사무장은 소유를 문제 있는 승객처럼 대했고 보안 요원까지 불렀으며 결국 비행 내내 차가운 시선과 태도를 견디며 한국으로 돌아오는 열다섯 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해 인종차별이라는 느낌을 받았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온라인에서는 해당 항공기에 탑승했었다는 목격자의 글이 공개됐는데요. 밤 비행이라 처음에 몰랐는데 갑자기 시끄러워져 봤더니 소유였고 이미 만취 상태에서 비행기에 탑승했다고 합니다. 너무 취해 소유 본인이 식사를 하지 않겠다고 했으며 취한 상태에서 비행기를 타면 안 된다고 직원들이 하는 말도 들었다고 하는데요. 그 순간 한국인으로서 팬으로서 너무 창피함을 느끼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논란이 확산되자 결국 소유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재차 입장문을 공개했는데요. 우선 탑승 전 라운지에서 식사와 함께 제공되는 주류를 소량으로 음용했을 뿐이고 탑승 과정에서도 어떠한 제재나 문제없이 탑승을 마쳤다고 합니다. 탑승 후 식사 시간을 확인하기 위해 승무원에게 문의했고 영어가 부족해 한국행 비행기였기에 한국어 승무원을 요청했지만 뜻밖에도 사무장과 보안 요원이 왔고 다행히 한국어가 가능한 승무원도 와서 전혀 문제가 없다고 확인됐고 예정대로 입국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 본인이 느끼기에는 모멸감을 느낄 만한 일들이 계속됐다고 하는데요. 화장실을 가기 위해 복도를 지나는데 사무장이 고압적인 태도로 지시하거나 한국어 메뉴판을 문의했을 때 다른 외국어 메뉴판을 주는 등 의아한 상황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한국어가 가능한 승무원이 거듭 사과했지만 비행 내내 이어진 차가운 시선과 태도에 아쉬움이 남는다고 밝혔습니다. 소유는 보상이나 단순한 폭로를 위해 글을 쓴 것이 아니라 다시는 자신과 같은 일을 당하지 않기를 바라며 작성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소유가 작성한 꽤나 불편했던 델타 항공의 탑승 경험에 대해서 네티즌들의 의견은 다양하게 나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소유가 겪은 불편했던 경험에 대해 오히려 비난을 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술 마신 사람의 말에는 신뢰가 가지 않는다. 연예인의 거짓말은 일상이다. 원래 술 취하면 자신이 얼마나 마셨는지 모른다. 일 키우지 말고 그냥 인정해라. 갑질하다 걸렸구만이라는 등 소유의 주장에 대해서 신뢰할 수 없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소유의 입장을 지지하는 네티즌들의 경우에는 얻을 게 없는데 이런 거짓말은 하지 않겠지. 델타 항공이 문제가 한두 번이 아니지. 미국에서 만취였으면 이미 탑승 거부됐을 듯. 델타 승무원들 인종차별 유명하다라는 등 소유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소유가 탑승했던 델타 항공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에 혜리가 한 달 반 전에 좌석까지 미리 지정하고 두 자리를 퍼스트 클래스로 예약했는데 일방적으로 다운그레이드를 하고 환불도 못해주겠다며 마음에 안 들면 다음 비행기를 타라고 했다는 사실은 언론을 통해 공개된 후 심각하게 논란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아직까지 소유의 주장에 대해 항공사 측의 입장은 나오지 않은 상황이지만 소유와 같은 비행기를 타고 온 목격자라고 주장했던 사람의 글은 현재 지워졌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적으로 소유의 말만 믿을 수는 없는 것도 사실이지만 일부에서는 여전히 인종차별적이거나 이유 없이 혐오를 나타내는 사람들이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진실 여부를 떠나 소유가 주장한 것처럼 아무도 인종 때문에 의심받거나 모욕당하지 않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